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아는코치입니다. 드디어 저는 이곳 동학사에 왔고요. 어, 이 계룡산 입구, 입구에서부터 여기까지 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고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네, 가볍게 걸어서 드디어 동학사 입구에 왔습니다. 네, 한번 계단을 따라서 동학사 입구가 아, 따라서 계단을 따라서 동학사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오, 꽤 많은 분들이 이미 와 계시네요. 네, 좀 경건한 곳이니까 저도 나름 예, 예를 갖춰서, 예, 예를 갖춰서, 네, 이렇게 좀 다소곳하게 촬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대웅전의 모습인데요. 카메라 앵글 바꿔서 한번 동학사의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렇게 요 앞에가 이제 대웅전이죠. 네, 그 유명한 동학사의 그 유명한 대웅전이 되겠습니다. 지금 목탁 소리 들리시나요? 또로로 또 또 또 또 또 또로로 또 또 또 또 또. 네, 이렇게 마음도 차분해지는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산에 위치한 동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대웅전. 네, 지금 시간이 오전 열한 시니까요. 오전 예불을 드리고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에는 와, 이게 알록달록하게 되게 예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곳에, 이곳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여기다가 이제 각자의 소원을 이렇게 소원을 적어서 이렇게 적어 두신 거죠. 네, 소원을 제가 자세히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카메라 앵글 돌린다면 이렇게 앞에는 어, 이게 삼 층 석탑인가요? 예, 아, 아담한 석탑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는 이렇게 예쁜 국화꽃, 노란색 국화꽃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학사는 요 뒤로까지 쭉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동학사 저 안쪽으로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편에는 또 뭐가 있는지. 네, 목탁 소리가 전을 때리면서 네, 이 동학사 뒤편에 또 무엇이 있는지 하는데, 네, 여기도 제가 큰 소리를 내긴 좀 어렵고, 네, 이렇게 살살살살 가면서 보겠습니다. 네, 이런 모습이네요. 여기는 이제 삼성각, 삼성각이 되겠고, 여기 촬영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카메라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는코치였습니다. 예.